안녕하세요 여러분, ART WORLD 21 TV입니다. 오늘 인사동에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라고 있는데요. 거기 오니까 한국회화의 위상전이라는 타이틀로 전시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위상전의 회장님은 김영철 선생님이시고요. 이 회화 그룹이 한 24년 됐다고 합니다. 24년이면 꽤 미술계에서는 꽤 오래된 회죠. 구상전이니 신작전이 이런 구상 계열의 그룹들이 있는데, 한국 회화 위상전이라고 제가 이번 전시회를 소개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그러면 이쪽부터 해서 이렇게 여기가 메인 공간이라고 하니까 이쪽부터 해서 쭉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다양한 작품들이 보이고 있죠. 추상 작업 중에 미니멀 계열의 단색화 작업들도 보이고,
아니 나는 이렇게 걔들은 뭐 있어 할 때까지 그냥 끝내는 거 같아.
작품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설명을 못 드리고 이렇게 이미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작품들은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일요일이어 주말이어서 그런지 관람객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이게
다양한 이렇게 주말이면은 여러분들 어디 <clears throat> 야외도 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인사동에 나오시면 무료로 좋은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랑 그래 빠졌어. 아유, 따라. 나는 못 살아. 많이 그런 사람이
워터컬러네요. 아주 디테일한 섬세한 작업이 돋보이는 작업입니다.
세상에.
이렇게 작품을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이렇게 책을 읽듯이 디테일하게 관찰해 보시면은 이 작품의 묘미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작가가 무슨 말을 하고 있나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냥 스쳐 지나가면은 이 작가가 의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안 가지고 산다고? 그러면 아줌마가
이 타이틀에 걸맞게 많은 작품들이 이렇게 DP되어 있습니다. 아주 흐뭇합니다.
여기 위상전의 작품들은 되게 <clears throat> 구상 계열의 작품들이 많습니다. 구상이든 추상이든 이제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가 할 수 없고, 그 작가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작업을 했느냐에 따라서 작품의 가치성이, 예술성이 돋보이겠죠. 한국회화 위상전. 그리고 이게 지금 3층, 2층부터 3층, 4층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정산 김연식 선생님의 작품이 여기도 있군요. 2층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그림이 엄청 많습니다. 김영철 선생님의 그 제자분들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봐요.
노란색으로.
노란색에서 주홍색으로 가네.
집에 노란 거 천지여서.
언니 노란색 많이 그렸지?
<laughs> 노란 거 아주 천지여가지고.
그러네.
이 작품이 좋습니까?
아, 네, 이쁜데요? 그려보고 싶어서.
이거 밑에 질감 잘 내고 질감 그지?
여기 위상전 멤버십니까?
질감 잘 내고.
아니.
네네네.
네.
상 받으셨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무슨 상 받으셨어요? <laughs>
참가상.
어디 있습니까?
참가상.
선생님 작품.
아, 저는 4층에 있어요.
저희 4층에 있는
아, 4층에요. 아, 저는 지금 유튜브로 이걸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아, 아,
조금 노을처럼이요.
됐어.
사실 이렇게 작품이 많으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작품을 선택하기가 <laughs> 어렵죠. 김명미 선생님. 뭔가 의미심장한 그런 작품 같습니다.
자, 4층까지 있다고 그러니까 한번 4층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동에서 그나마 관람객들이 많이 왕래를 하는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가 이곳 1층에서부터 5층까지 전층을 다 갤러리로 할애하고 있는, 아주 인사동에서는 미술 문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곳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술인들한테는 사뭇 고무적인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을 마지막으로 그 사람들의 다양한 재능들이 이렇게 놀랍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멋진 그런 작품들을 사람의 힘으로 창조될 수 있다는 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동양화에서부터 수채화, 아크릴화, 다양한 작업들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다양한 소재, 다양한 이야기들.
그래서 나는 저런 집이 좋은 거야.
아, 근데 이거는
옛날에는 시내에서만 하고 김해에서만
맞아. 여기 전세 낸다니까요.
왜 다른 사람은 아무도 안 보는 거야? 왜 김 부장님만 찾아오는 거야?
<clears throat> 작품들이 많다 보니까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수 없는 게 안타깝군요.
근데 성분도 뭐라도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선입견 없이 그러면 아버지 부탁을 안 하셨어요.
혹시
음.
그런 것도 있지만 상 받았다고 또 괜찮아 보이고 상 안 받은 것도 좀 안 좋아 보이고 이런 것도 있거든. 사람이라는 게.
근데
그냥 괜찮아요?
선생님 이렇게 계신데?
진짜로. 그 얘기가 듣고 싶은 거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림 조금 싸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여러 번 받아도 뭔가 또 부담감이
그치.
많이 발표해요. 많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 번 한 번만 보고 또 한 번 보고 밀어보고 그
어머나 사람이라는 게 어디 있는 거야.
네 개 다 하는 줄 알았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전시하는 줄 알았어요.
다 내주시는데
액자 하느라고. 그렇죠.
당연하지.
그런데 그거 주지 않아요? 자기 작품
위상전, 한국 미술의 위상전. 이게 너무 작품이 많다 보니까 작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진짜 많죠?
이게 디테일한, 네.
그 옥상에 저기 루프탑에 여기 회장님 개인전 개인 초대전이야.
아, 그래요.
네.
인사동에서 그래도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가 전층을 갤러리로 쓰고 있습니다. 5층은 루프탑이 있고 카페를 하는데 거기도 물론 전시장입니다. 그래서 인사동에 이런 전층을 미술관으로 쓰고 있다는 것은 우리 미술인들에게는 큰 어떤 고무적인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좋은 작품들을 하는 작가들이 많이 위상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주 화요일까지 전시회가 개최되니 인사동에 나오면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에 있는 위상전 2층, 3층, 4층에서 개최되고 있는 위상전을 한번 여러분들 오셔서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